안녕하세요. COCOS 투디 마지막 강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마지막 강의에서는 이제까지 저번에 배워온 터치 이벤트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오늘 구현할 건 일단 처음에 구현할 건 캣로보가 화면 가운데 이렇게 나타나고요. 이렇게 터치한 곳으로 캣로보가 움직이는 순간이동을 하는 그런 걸 한번 구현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기 위해서 sprite이 필요하죠. 캣로보를 지정할 수 있는 그래서 sprite를 이렇게 멤버 변수로 선언을 해뒀고요. 저기 보면 터치를 받기 위해서 is touch enabled를 yes로 당연히 해줘야죠. 그리고 sprite를 생성해주는 그 작업이고 sprite position을 가운데로, 그리고 해당 sprite를 self layer 위에다가 add child 시켜서 추가시키는. 그럼 여기까지 하면 일단 캣로보가 가운데에 나타나게 되고요. 그리고 밑에 보시면 터치가 발생했을 경우에 이벤트를 받는 그 method죠. 이 매개 변수를 보면 NSSet 형태로 touches 객체가 담겨져서 오게 됩니다. 이 touches 객체 안에는 UI 터치들이 여러 개 담겨져 있겠고요. 우리 같은 경우는 손가락 하나만 사용하기 때문에 터치 하나만 발생하겠죠. 그래서 UI 터치하고 touches에 발생한 그 object 객체 아무거나 return 시키면 터치 객체겠죠. 터치가 담겨지게 되고, 그리고 터치 포인트의 좌표를 잡기 위해 변수를 선언한 뒤 터치 포인트의 좌표는 터치 위에서 이렇게 잡은 받은 터치 객체를 이용해서 location in view라는 method로 여기에 터치가 발생한 view를 전달해 주게 되죠. 터치가 발생한 view는 터치 객체의 view method를 이용해서 이렇게 전달해 주게 되고요. 그러면 터치 포인트가 나오고, 이 밑줄 작업은 터치 포인트, UI 터치 포인트는 사각형이 있으면 이렇게 있으면 왼쪽 상단, 여기가 왼쪽 상단이 영영이기 때문에 좌표 변환을 왼쪽 하단이 영영인 GL 좌표로 바꿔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 Director 객체 얻어서 convert to GL, 여기는 바꿀 좌표, 터치 포인트를 GL 좌표로 바꿔야 되죠. 그래서 터치 포인트를 넣으면 바뀌어서 return하게 되고요. 그걸 얘가 받고 sprite, 캣로보의 sprite 포지션을 터치 포인트로 바꿔주면 즉각 즉각 바뀌게 되는 그런 형태가 되겠죠. 보겠습니다. 그래서 캣로보가 맨 처음에 가운데 있지만 터치를 하는 이 화면 위치로 바로바로 이렇게 이동을 하겠죠.
자, 이게 보기 싫으시면 애니메이션을 주고 싶으면 이렇게 하지 마시고 move action을 주면 되죠. 씨씨 move by가 아니라 to로 하셔야 되죠. 절대좌표로. 바로 그곳으로 움직여야 되니까 이 초 동안 터치한 포인트로 가라 이렇게 명령하면 되겠죠. 누구와 액션을 실행하냐면 sprite죠. 자, 이렇게 하게 되면 좀 전처럼 순간이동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애니메이션 하면서 이동을 하게 되는, 이렇게 터치를 따라오죠. 원래대로 해두고요. 이번엔 드래그 이벤트를 한번 받아볼 건데, 드래그 하는 동안 계속 캣로보가 손가락을 계속 따라오게끔 그렇게 한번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계속 따라오는. 보시면 이 네 줄은 지금 위에랑 똑같죠. 터치 포인트를 얻어오는 작업, 그리고 드래그 하는 동안 얻은 터치 포인트 그거를 이용해서 sprite position을 잡아주죠. 드래그 하는 동안 계속 이 method가 계속 호출이 될 테니까 이 포지션은 계속 바뀌게 되겠죠. 어디로? 터치 포인트로. 그렇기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은 바로 이렇습니다. 이렇게 따라오게 되겠죠. 그리고 이번엔 쭉 드래그하면서 따라오다가 터치가 떼어졌을 때 그 캣로보가 화면에서 페이드아웃 되면서, 페이드아웃 되면서 없어지는 그런 걸 한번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실행 결과부터 한번 볼게요. 이렇게 따라오다가 터치를 떼면 이렇게 서서히 페이드아웃 되다가 없어지는. 여기 보시면 터치가 끝났을 때, 터치가 떼어졌을 때 발생하는 그러한 method고요. 역시 매개 변수는 똑같고요. 여기서는 그리고 터치, 터치를 얻어올 필요는 없어요. 터치 포인트가 필요 없기 때문에. 그렇죠? 다만 터치가 떨어지면 그냥 그 sprite를 페이드아웃 시켜주고 삭제하면 되니까 터치 포인트는 따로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터치를 얻어오진 않았고요.
예전에 배운 이 액션 객체, 액션 객체를 생성하게 돼요. 씨씨 fade out이라는 액션 만드시고 이 초 동안 fade out 되고, fade out이 점점 없어지는 거죠. 그리고 fade out 된 다음에 그 sprite를 지워주기 위해서 fade out 되고 바로 callback 함수를 등록해 둡니다. Fade out 후에 불려지는 이 callback 함수를 이걸 등록해 둬요. 씨씨 call func를 이용해서 이런 method로 하고, 그리고 total이라는 변수로 씨씨 sequence를 만들어서 액션 두 개를 순차적으로 실행되게 하죠. Fade out 되고 callback 함수 부르고 마지막은 nil. 그리고 이 액션을, total 액션을 실행시킬 액션 객체는 sprite죠. 캔노보 run action total. 자, 그렇게 하게 되면 fade out 되고 callback 함수로 이렇게 가게 되죠. 여기를 불러서 self layer 위에 있는 sprite child를 지워라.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결과가 나타나게 되는 거겠죠. 이렇게 fade out 되고 마지막에 이렇게 지워라. 어, 초급 강좌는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고요. 다음에 이어질 중급 강좌가 있는데 중급 강좌 내용에 대해서 잠깐 설명드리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중급 강좌에는 tile map, tile map에 관련, 관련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tile map은 일단 map 제작을 좀 쉽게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도와주는 어떤 tool이죠. 여기서 map을 만들어서 파일로 저장하고 그걸 Xcode 상에서 resource로 추가한 다음에 그 map을 이용하게 되는. 그래서 이 tool은 굉장히 map 제작도 쉽게 나와 있기 때문에 타일 세트만 만들어주면 그런 map들을 손쉽게 구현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블럭, 이 타일이라고 그러죠. 이런 타일 하나하나마다 어떤 속성들도 지정해 줄 수 있고요. 그리고 뭐 캐릭터가 나오는 위치라던가 아이템이 뭐 배치될 위치, 그런 것들도 다 저기서 정해줄 수 있고요. 다만 그래픽 작업이 어, 그래픽 퀄리티가 조금 낮아질 수 있다는 단점은 조금 있는데 대신 map 제작이 쉬우니까요. 이런 tile map에 대해서 한번 공부하도록 할 거고요. 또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점적으로 배울 건 layer 여러 개를 겹쳐서 따로따로 다른 비율로 움직이게끔 하는 그러한 걸 또 배울 텐데요. 이 투디에서는 원근감을 나타내주기 위해서 이렇게 layer들을 여러 장 겹쳐서 따로 움직이게 하는 기법으로 이렇게 원근감을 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지금 앞에 layer 하나 길 있죠. 그리고 뒤에 이 빌딩들, 쭉 서있는 빌딩들 layer가 있고, 또 저 뒤에 멀리 보이는 이 까만 그림자 같은 빌딩들, 그 세 개가 따로 움직이죠. 지금 보시면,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따로 움직이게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멀리 있는 건 멀리 있게 보이고, 이렇게 가까이 있는 건 좀 빠르게 움직여서 가까이 있는 것처럼 보이게 하는 이런 기법들을 중급 강좌에서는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이 외에도 여러 가지 고급 기술들을 한번 배워보도록 할 겁니다. 초급 강좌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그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